아버지, 앞으로 조심해야겠습니다. 젊은 아이들 보면 아버지는 잘못을 바로 잡아주시려고 하는데 요즘 그 행동이 아주 나쁜 행동이랍니다. 여자아이들이 짧은 치마를 입든 말든 아무 소리 마세요. 이러쿵저러쿵 하다간 성희롱범으로 몰립니다. 눈 감고 사세요. 아버지 못 참는 성격이 전 항상 걱정이 됩니다. 아버지, 동네 어린애들 만나면 예쁘다고 고추 따먹자 그런 소리 절대 하지 마세요. 그 아이 엄마가 아버지 고발하면 성추행범 됩니다. 가문의 수치가 되니 아버지 조심하세요. 저는 매일 아버지 때문에 걱정입니다. 그리고 아버지, 길거리에서 중고등학생들 담배 핀다고 아버지 식대로 야 이놈들아! 버릇없이 어디서 담배 피워! 이렇게 호통쳤다간 그 애들한테 개망신 당합니다. 아 뭔데? 네가 뭔데? 당신이 뭔데? 이렇게 대들면 뭐라고 할 겁니까? 주의 준다고 뺨 한 대 때리면 아버지 폭행범으로 몰립니다. 그리고 아버지가 생각하신 세상 일 아버지 식대로 살다간 망신만 삽니다. 세상이 남이야 전봇대로 이빨을 쑤시던 남자가 여자 옷을 입고 여자가 남장을 하던 이제 모두 제멋에 사는 세상이란 건 아셔야 합니다. 동네 처녀 총각들에게 결혼 이야기 하지 마세요. 이젠 결혼도 필수가 아닌 선택이 돼버린 세상입니다. 선택을 필수로 강요하면 저도 화납니다. 젊은 사람들에게 어른이라고 가르치기라 하거나 잘못 말했다간 아버지 큰 코 다칩니다. 제발 이젠 세상 일에 무심하게 사세요, 아버지.